구약성경 출애굽기 이 장 오 절부터 십 절까지를 봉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마침 바로의 딸이 목욕을 하려고 강으로 내려왔다. 시녀들이 강가를 거닐고 있을 때에 공주가 갈대 숲 속에 있는 상자를 보고 시녀 한 명을 보내서 그것을 가져오게 하였다. 열어보니 거기에 남자아이가 울고 있었다. 공주가 그 아이를 불쌍히 여기면서 말하였다. 이 아이는 틀림없이 히브리 사람의 아이로구나. 그때 그 아이의 누이가 나서서 바로의 딸에게 말하였다. 제가 가서 히브리 여인 가운데서 아기에게 젖을 먹일 유모를 데려다 드릴까요? 바로의 딸이 대답하였다. 그래, 어서 데려오너라. 그 소녀가 가서 그 아이의 어머니를 불러왔다. 바로의 딸이 그에게 말하였다. 이 아이를 데리고 가서 나를 대신하여 젖을 먹여다오. 그렇게 하면 내가 너에게 삯을 주겠다. 그래서 그 여인은 그 아이를 데리고 가서 젖을 먹였다. 그 아이가 다 자란 다음에 그 여인이 그 아이를 바로의 딸에게 데려다 주니 공주는 이 아이를 양자로 삼았다. 공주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졌다 하면서 그의 이름을 모세라고 지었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바랍니다. 아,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 가운데 예수님을 제외하고 가장 많은 지면을 통해 소개되는 인물이 누군가를 꼽아보자면 아마 단연 모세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아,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출애굽과 광야 생활을 기록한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렇게 네 권의 책이 모두 모세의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아, 이 네 권의 책에서 모세는 거의 모든 장면에 등장합니다. 아, 물론 이 책들에는 율법 조문들이 자세히 기록되어서 많은 지면을 차지하고 있습니다만 그 외의 사건들의 기록에는 대개 모세가 주인공으로 등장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책들의 곳곳에서 모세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모세의 이야기는 곧 이스라엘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창세기에서 이스라엘은 하나의 대가족에 불과했습니다. 창세기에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그의 열두 아들의 이야기를 읽어볼 수 있는데요. 아, 이집트의 총리가 된 요셉을 따라 아, 야곱의 가족 칠십 명이 이집트에 정착하는 것으로 창세기의 이야기는 마무리됩니다. 이렇게 하나의 가족에 불과하던 이스라엘은 이집트에서 사백삼십 년을 거주하는 가운데 크게 번성하여 하나의 나라를 이룰 정도의 규모로 성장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들은 단지 수가 많았을 뿐이지 아직 하나로 규합된, 우리가 하나라는 의식을 가지고 있는 그런 조직체는 아니었습니다. 그저 수가 많은 오합지졸일 뿐이었습니다.
그러던 이스라엘은 출애굽과 광야 생활을 통해서 고난과 역경 속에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어나가며 비로소 자신들이 누구인지를 인식하게 되고 결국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로 새로 태어나게 됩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이 하나의 백성으로 태어나는 과정에서 모세는 늘 그 중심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세의 이야기는 이스라엘의 이야기입니다. 그 이스라엘의 이야기로서의 모세의 이야기는 출애굽기에서 시작됩니다. 야곱의 가족은 총리의 가족으로 환대를 받으며 이집트에 정착했기 때문에 처음에는 모든 것이 수월하고 편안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며 이스라엘 백성의 수가 급증하게 되고 그렇게 많은 시간이 흐른 뒤에는 이스라엘이 이집트 왕실의 골칫거리로 전락해버리고 맙니다. 게다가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나타나서 이집트를 다스리게, 다스리게 되면서 그 왕은 빠른 속도로 불어나는 이민족 이스라엘을 잠재적인 위협으로 간주하게 됩니다. 새 왕은 그 위협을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서 이스라엘의 모든 권리를 박탈하고 그들의 신분을 노예로 강등시킵니다. 이스라엘에게 부과되는 강제 노역의 혹독함이 갈수록 더해갑니다. 백성, 백성들은 고역에 탄식하며 부르짖습니다. 출애굽기는 그 고통이 갈수록 더해졌음을 반복하여 확인해 줍니다. 새번역으로 일 장 십일 절을 보시면 처음으로 강제노동이 언급됩니다. 그러나 그러한 억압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의 인구가 더 늘어났기 때문에 십삼 절은 이집트 사람들이 그들을 더욱 혹독하게 부렸다고 말합니다. 한 장 건너서 이 장 이십삼 절을 보시면 그 노역의 극심함으로 인해 이스라엘이 탄식하며 부르짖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누적된 고통의 정도가 이제는 조용히 참고 견뎌낼 수 있을 만한 수준을 훨씬 넘어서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고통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모세가 등장한 후에는 오히려 노역의 강도가 더 심해지기 때문입니다. 오 장 육 절 이하를 보시면 파라오는 심지어 이스라엘의 노예들이 벽돌을 만드는 데 쓸 지폐 공급을 중단하면서 동일한 양의 벽돌을 생산해내라고 강요하기까지 합니다.
이처럼 출애굽기 첫 몇 장의 분위기는 매우 어둡고 고통스러운 비극으로 보입니다. 한동안 손님 대접받으며 편히 살다가 하루아침에 노예 신세로 전락했으니 얼마나 더 힘들겠습니까? 게다가 그러한 노예의 삶은 한두 해로 끝난 것이 아니라 세대를 이어가면서 두 왕의 시대에 걸쳐 계속되는 동안 이제 이스라엘은 남의 나라 없이 남의 땅에 버려진 비참한 노예로 한없이 나락으로 빠져드는 듯 느껴졌을 것입니다. 크게 보면 이 모든 일은 다 이스라엘을 한민족으로 한 나라로 세우시려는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제 곧 모세를 보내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생각하면 오히려 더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왜 하나님은 그런 방법으로 나라를 세우시는 걸까요? 왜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그렇게 오랜 절망에 가두어 두시는 걸까요? 그런데 출애굽하는 이스라엘의 이야기를 잘 읽어보면 거기에 우리 주변에서 늘 일어나는 것과 비슷한 삶의 이야기들이 담겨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가만히 읽어보면 이스라엘의 고난에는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집트 왕 파라오에게 이스라엘은 어떤 존재였을까요? 다 같이 일 장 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일 장 구 절입니다. 그 왕이 자기 백성에게 말하였다. 이 백성 곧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수도 많고 힘도 강하다. 이집트가 보기에 이스라엘은 두려운 존재였습니다. 물론 이 말에는 과장이 담겨 있습니다. 이스라엘 수가 아무리 많다고 해도 대제국 이집트의 인구만 갖지는 못했을 것이고, 힘이 아무리 강하더라도 막강한 군대로 무장한 이집트만 하지는 못했겠지요. 그러나 파라오가 이렇게 과장을 하는 이유는 이스라엘을 향한 그의 두려움이 그만큼 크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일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힘을 가지게 되면 언제든 이집트 왕실에 대한 견제 세력으로 발전할 수 있고, 또 상황이 악화되다 보면 파라오가 십 절에서 염려하는 것과 같이 이스라엘이 적군과 합세하여 전쟁을 벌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파라오의 이러한 두려움을 가중시킨 가장 큰 요인은 무엇보다도 이스라엘의 인구가 빠른 속도로 불어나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출애굽기 일 장을 보면 그 인구가 급증하였다는 점이 반복해서 언급되며 강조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방금 읽으신 구 절에 이스라엘의 인구 증가에 대한 파라오의 염려가 담겨 있고요. 이어지는 십이 절과 십삼 절은 그 염려가 단순한 기우가 아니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그러나 그들은 억압을 받을수록 그 수가 더욱 불어나고 자손이 번성하였다. 그래서 이집트 사람들은 이스라엘 자손을 몹시 싫어하였고 그들을 더욱 혹독하게 부렸다. 이스라엘의 인구 증가가 두려워 파라오는 그들을 억압하는데 오히려 이스라엘은 억압을 받을수록 더 번성했습니다. 그것은 다시 이스라엘에 대한 더 혹독한 탄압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러던 파라오는 이스라엘의 인구를 줄이기 위한 특단의 조처를 취하게 됩니다. 그것은 십오 절 이하에 기록된 것처럼 이스라엘의 산파들을 시켜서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모조리 죽이게 한 것입니다. 그러나 산파들은 그 영을 따르지 않고 남자아이들을 살려둡니다. 산파들은 파라오보다 하나님을 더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의 인구는 더 크게 늘어납니다. 이십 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으며 이스라엘 백성은 크게 불어났고 매우 강해졌다. 계속해서 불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권력으로 누르고 무력으로 위협하며 고된 강제 노역으로 힘들게 해도 늘어나고 또 늘어나는 것이 이스라엘이었습니다. 그러니 파라오가 이스라엘을 두려워할 만하지 않겠습니까? 이스라엘의 고난에는 이유가 있었던 것입니다. 어느 나라나 마찬가지입니다만 인구가 늘어난다는 것은 큰 복입니다. 가정이나 국가나 인구가 늘어난다는 것은 아이를 많이 낳는다는 것이고, 그것은 부모가 건강하다는 것이고, 또 태어난 아이들이 건강해서 죽지 않고 오래 산다는 뜻이겠지요. 과거의 경제활동은 대부분 인간의 노동력에 의존했습니다. 그것이 농업이 되었든 목축업이 되었든 어업이 되었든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심지어는 수공업 시대까지만 하더라도 공장의 물품을 만들어내는 것은 사람들의 노동력이었습니다. 이처럼 노동력은 곧 경제력이었기 때문에 가정이든 국가든 인구가 많다는 것은 곧 그 나라의 경제력이 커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뿐 아니겠지요. 많은 인구는 경제력일 뿐만 아니라 군사력이기도 하고, 또 인구가 많으면 쓸만한 인재도 더 많아지기 마련입니다. 따라서 한 나라의 한 민족의 인구가 늘어난다는 것은 지금도 그렇습니다만 그 시대로서는 더욱 큰 복의 표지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처럼 출애굽기 일 장이 보여주는 것은 이스라엘이 이집트에서 살아가면서 심지어는 노예로 지내던 시절에마저 하나님의 큰 복을 받아 번성하고 강성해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지 그 이후에 이루어질 구원의 이야기와 대비시키기 위한 반전을 의도한 문학적 장치가 아닙니다. 출애굽기 일 장은 단지 이스라엘의 고난의 기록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 고난의 상황에서마저도 이스라엘에게 어떤 복을 내려주셨는지를 보여주는 복의 기록입니다. 그러니 이집트 왕실이 이스라엘을 두려워하는 것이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따라서 그 두려움으로 인해 파라오가 이스라엘을 박해한 것도 전혀 이해하지 못할 일은 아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스라엘을 박해하는 파라오를 이해하지 못할 일은 아니다 이렇게 말하면 그거 참 속 편한 소리다 이렇게 반응할지도 모릅니다. 특히 그 밑에서 강제 노동을 하고 있는 이스라엘 입장에 서서 본다면 그런 말을 그렇게 쉽게 할 수는 없겠지요. 사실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더욱 그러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스스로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아직 인식하지 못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을 살아오는 가운데 그들의 조상들이 하나님과 맺었던 모든 언약을 다 잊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사회적 계급이 노예로 전락함과 함께 그들의 자존감도 땅바닥으로 추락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들은 그저 노예에 불과했습니다. 그 이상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그저 모래알처럼 흩어진 연약한 이주민들에 불과했습니다. 이스라엘이 번성하여 그 수가 급증하고 있었지만 그들 자신은 그것을 알아채지도 못했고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도 깨닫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이 그것을 깨닫는데 사십 년이 걸렸습니다. 출애굽기와 그에 이어지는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읽어보면 출애굽한 후 광야에서 사십 년을 지내는 동안 이스라엘은 끊임없이 이집트의 배부른 노예 시절을 그리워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끓는 고기 가마 곁에서 배를 두드리며 살았는데 왜 우리를 먹을 것도 없는 이 메마른 광야로 끌어내서 우리를 죽이려 하느냐고 끊임없이 모세를 원망하던 것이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었습니까? 그들은 스스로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그 사실을 정확히 간파해낸 사람은 이스라엘이 아니라 파라오였습니다. 노회한 통치자 파라오는 이미 이스라엘을 하나의 잠재적인 민족으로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정치적 감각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잠재, 이스라엘의 잠재력이 얼마나 대단한 건지를, 것인지를 파라오는 이미 직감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정작 이스라엘 스스로는 자신이 누구인지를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그들의 삶은 고역에 불과했고 그들의 존재는 그저 불운한 노예들로 초라하고 비참한 행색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그들이 스스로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식하기 전까지는 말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상황에 있으십니까? 그리고 여러분은 스스로를 어떤 존재로 인식하고 계십니까? 그 둘 사이에는, 즉 내가 처한 상황에 대한 감각과 나 자신에 대한 인식 사이에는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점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때로 우리는 남들의 눈에 비친 우리 자신의 모습으로 인해 내가 알고 있던 것보다 더 나은 나의 모습을 보고 놀랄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 작은 한 사례를 우리 교회의 모습에서도 발견하게 됩니다. 아, 지난 주일에 우리는 전교인 수양회를 다녀왔습니다. 참 즐겁고 재미있고 유익하고 감동적인 수양회였다고 모든 분들이 말씀하십니다. 작년 수양회도 좋았었는데 금년 수양회가 더 좋았기 때문에 저는 내년 수양회 강사를 누구로 해야 할지 고민이 참 많습니다. 예, 지난 일주일째 고민하고 있는데 아직 떠오르질 않습니다. 모든 순서들이 하나도 빠짐없이 다 좋았습니다만 그 가운데 금년도 우리 교회 표어인 그루터기 교회 이 점 영을 위한 토론회도 참 좋았습니다. 아, 우리 교회는 한국의 일반적인 교회들에서 찾아보기 어려운 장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중 하나는 열린 토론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객관화하여 드러내고 함께 고치려고 애쓴다는 점입니다. 그런 과정을 통해 반복적으로 제기되어 온 문제 하나는 우리 교우들의 성격이 대체로 합리적이고 신사적인 반면에 새 교우들에게 따뜻하게 다가가 맞아들이는 환대나 교우들이 서로의 문제점을 허심탄회하게 내어놓고 대화할 수 있는 따뜻한 분위기가 부족하고 그래서 새 교우들이 정착하기 어렵다는 것인데요. 이번 토론회에도 다른 문제들과 함께 그 문제가 다시 제기되었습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기존 교우들이 이런 문제를 제기하신 반면에 새 교우들 몇 분이 일어나셔서 그루터기 교회 따뜻하고 분위기 좋은데 왜 그러느냐고, 네, 이런 반응을 보이신 일이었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반성하는 것은 새 교우들의 입장에서 좀 더 편안한 교회가 되자는 것인데요. 정작 새 교우들이 일어나서 우리 불편하지 않다고 말씀하시니까 기존 교우들이 상당히 머쓱해지는 <laughs> 예, 그런 상황이 벌어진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갈 길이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그래서 이제 됐다고 안주할 상황은 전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스스로 알아채지 못하던 사이에 우리 속에 분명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그동안 문제를 제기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저마다 함께 노력해 왔기 때문에, 또 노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눈치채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가 달라지고 있습니다. 금년 첫 주일 설교에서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지난해, 즉 이천십삼 년을 시작하는 송구영신 예배 중에 교회를 위한 기도를 나뭇잎 모양의 카드에 적어냈습니다. 그 카드를 교회 출입문 유리벽에 붙여서 기도나무를 만들어 두고 오가면서 그 기도를 함께 기억했는데요. 그리고 나서 한 해가 지난 금년 초에 그 기도문을 다시 읽어보면서 저는 우리의 그 기도 가운데 많은 내용들이 이루어졌고 또 괄목할 만한 변화가 나타나고 있음을 발견하면서 머리털이 송곳 일어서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 기도 가운데도 가장 많은 내용은 친밀감과 속 깊은 대화 그리고 보살핌이 있는 따뜻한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이었습니다. 제가 그 설교에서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교회가 얼마나 따뜻하고 밝아졌는지, 외부인들에게 얼마나 친절해졌는지, 그리고 감성적인 변화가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 잘 느껴지지 않는 분들도 많을 것입니다. 그러나 미묘하지만 분명한 변화가 우리 교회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마 조금 지나면 여러분들 스스로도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때 제가 드린 말씀은 격려를 위한 하얀 거짓말이나 과장이 아니었습니다. 적어도 제 눈에는 그런 변화가 분명히 눈에 띄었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아마도 제 눈에 더 잘 띈 이유 가운데 하나는 저 자신이 교회 출석한 지 삼 년밖에 안 된 비교적 새 교우이기 때문에 그럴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팔 개월이 지나서 이번 수양회에서 그런 변화를 다시 확인하게 됩니다. 이번 토론회에서 의견을 발표하신 분이 사회자 외에 열여덟 분이었는데요. 그 가운데 정확히 삼분의 일인 여섯 분이 우리 교회에 출석한 지 일 년이 채 안 된 새 교우들이었습니다. 새 교우들이 우리 교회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다시 출애굽기 본문으로 돌아가 봅시다. 출애굽기 일 장에 기술된 이스라엘의 고난의 상황은 일 장 마지막 절에 압축되어 형상화됩니다. 다 같이 일 장 이십이 절을 읽어봅시다. 마침내 바로는 모든 백성에게 명령을 내렸다. 갓 태어난 히브리 남자아이는 모두 강물에 던지고 여자아이들만 살려두어라. 파라오는 갈수록 늘어나는 이스라엘의 인구 증가가 너무 두려운 나머지 갓 태어난 모든 남자아이들을 강물에 던지라고 명령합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의 씨를 말려버리려는 것입니다. 파라오는 이스라엘의 모든 남자들을 없애버리면, 그래서 씨를 말려버리면 여자들은 순순히 자기 손에 들어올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어지는 이 장은 그것이 전혀 아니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이때 모세가 태어납니다. 그런데 아이가 너무 잘생겨서 차마 강물에 던질 수가 없어서 그 가족이 아이를 석 달 동안 숨겨서 키우다가 할 수 없이 아기를 갈대 상자에 담아 강물에 던지고 맙니다. 그리고는 그 아이의 누나인 미리암이 멀찍이 서서 그 갈대 상자가 어떻게 되는지 지켜보고 있습니다. 먼저 읽었던 일 장 이십이 절의 상황이 재현되고 있습니다. 남자 아기는 강물에 던져졌고 여자아이만 살아남아 강가에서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여러분들이 잘 아십니다. 강가에 있는 여자들이 협력하여 결국 그 남자 아기를 살려내고 마는 것이죠. 마침 목욕을 하러 강가로 나왔던 파라오의 딸이 갈대 상자를 발견하고 모세를 살려냅니다. 공주는 그 아기가 히브리인이라는 것을 바로 알아챕니다. 그때 미리암이, 모세의 누이 미리암이 쪼르르 달려가서 히브리 사람 유모를 소개해드릴까요? 하고 제안을 합니다. 공주가 잘 됐네, 그러라고 하자 미리암은 가서 모세의 어머니를 불러옵니다. 그래서 모세는 친어머니를 유모로 삼아 그녀의 젖을 먹으며 자라나고 다 자란 후에는 이집트 공주의 양자로 입양이 됩니다. 파라오가 이스라엘의 남자를 죽이려고 그를 강물에 던졌지만 이스라엘의 여자들이 합력하고 거기에 이집트의 모든 여자를 대표하는 파라오의 딸까지 끌어들여서 모세를 물에서 건져냅니다. 그리고 모세를 파라오의 손자가 되도록 만듭니다.
파라오는 하나님이 그의 백성을 강하게 하시는 것을 알아채고 이스라엘의 씨를 말려버리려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러한 시도를 두고 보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그의 시도를 역이용하셔서 모세를 파라오의 손자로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파라오는 장차 이스라엘 해방의 영웅이 될 아기를 자기 손으로 키워내게 됩니다. 나아가서 하나님의 백, 아, 백성을 인종 말살시키고자 했던 파라오의 시도에 대해서도 하나님은 분명한 심판을 내리십니다. 이제 모세가 자라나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어 출애굽하고자 하는 시도를 파라오가 막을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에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시지 않습니까? 그 재앙 가운데 첫 번째와 마지막 재앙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 이집트의 강물을 피로 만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재앙은 파라오로부터 지위가 낮은 사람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모든 짐승에 이르기까지 이집트의 모든 처음 난 것들이 죽임을 당한 일입니다. 파라오는 이스라엘의 모든 남자 아이들을 강물에 던져 죽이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집트의 모든 강물은 핏물이 되었습니다. 이제 하나님은 애굽에 열 가지 재앙을 내림으로써 누가 진정한 하나님인지를 그 이집트의 파라오 앞에 여실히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태어날 뿐 아니라 만들어져 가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되었을 뿐 아니라 더욱 하나님의 자녀다운 사람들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져 갑니다. 그 길에는 고난도 있고 이해할 수 없는 역경들도 있습니다. 만일 그 고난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라면 거기에는 반드시 뜻이 있습니다. 만일 그 고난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면 하나님은 나중에라도 반드시 그 고난에 답을 주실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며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 사실을 잊지 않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우리 자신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경험하는 대부분의 문제의 답이 사실은 거기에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그루터기 교우 여러분, 우리는 누구입니까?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아버지이시며 왕이신 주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높은 자존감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내가 누구인지를 아는 진정한 앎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나의 모습에서 나를 지으신 하나님을 보게 하옵소서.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희망을 가지게 하옵소서. 우리의 희망이 되시는 주님, 절망이 아니라 희망이 오늘 우리를 변화시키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